혹시 주변에 이런 친구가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다음과 같은 그런 친구가 있다면 굉장히 힘든 친구다라는 생각이 들 텐데요. 항상 자기 말이 옳다고 주장하는 친구가 있죠. 항상 어떤 말을 해도 늘 자기 말이 옳고 상대방의 말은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는 늘 무엇을 강조하면 자기 말을 들으라 그러죠. 예? 본인이 다른 상대방의 말은 들으려고 하지 않고 늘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이것이 자기의 일상이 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자기가 하는 모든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상대방의 말은 듣지 않고 자기 말만 하지요. 그리고 자신은 아주 어느 수준에 올라가 있고 상대방은 그 수준에 도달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에 대해서 자신은 엄청난 그 학적 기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상대방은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그런 친구들이라면 말을 할 때 어떻게 이야기해요? 굉장히 단정적이죠. 이것 아니면 저것. 그래서 아주 클리어하게 느껴질 때가 있지만 그러나 이분법적인 그런 사고를 가지고 나는 맞고 너는 틀렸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자기가 알고 있는 그 틀에 가둬놓고 그 틀에서 깨어서 모든 것을 생각하죠. 세상은 굉장히 넓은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어떤 작은 마음속에 다 들어있고 그 안에서 틀을 만들어 가지고 단순화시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례들을 나열하죠. 그리고 그 안에서 선과 악을 구분하고 그리고 그런 악의 모습에 있으면 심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런 친구가 있으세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아마 이런 친구가 있다면 그는 누군가라고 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욥의 친구 엘리바스입니다. 엘리바스. 욥의 친구 엘리바스. 그러니까 이 엘리바스가 지금 말씀드린 이와 같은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를 연극으로 비유하자면 제이 막에 해당됩니다. 이 막. 그러니까 연극을 보면 일 막, 이 막, 삼 막 그렇게 가잖아요. 이제 앞에 욥이 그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야기할 때 욥의 친구들이 왔잖아요.
그리고 칠 일 지난 후에 욥이 이제 말을 꺼내기 시작할 때 그 말을 듣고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바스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빗달 이야기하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씩 돌아가고 난 이후에 그리고 이제 길게 욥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 한 번 돌아가고 욥의 이야기가 끝난 이후에 지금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그 처음 시작되는 이야기가 엘리바스의 이야기입니다. 일 막에서도 엘리바스가 제일 먼저 말을 했잖아요. 이 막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이 막의 특징은 뭐냐면 일 막과는 비교될 수 없을 만큼 그 이야기의 그 강도가 되게 셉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가 일 막에서 얘기하는 것보다도 굉장히 세요. 어떻게 세냐? 공격적이에요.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그리고 단정적이에요. 누굴 향해서 하는 말인데요? 자기 친구 욥을 향해서 하는 말인데 공격적이고 단정적이에요. 그리고 그 내용의 흐름을 보면 자기가 하는 말은 맞고 욥이 하는 말은 틀렸다라고 말합니다. 이전에 욥은 석 장이나 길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단정적으로 너는 틀렸어 이렇게 말합니다. 더 심하게 말하면 너는 하나님을 잘 몰라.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어. 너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돼. 하나님을 너무너무 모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단정적으로 그가 죄인이다. 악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너에게 심판이 있다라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고려되지 않았어요? 욥이 지금 처한 상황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뭐 거의 죽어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냥 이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그냥 그 피부병으로 아주 그 토기로 막 긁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런 아픔 가운데 있고, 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다 죽고 재산 다 날리고 아주 절망적인 그런 상황인데, 그 절망적인 사람을 바로 앞에 놓고, 놓고 그가 겪는 그런 것에 대한 것은 아랑곳하지 않고 지금 아주 심한 어조로 너는 지금 심판 아래에 있어. 너는 그런 가운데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있어. 내가 무엇이 문제인지를 모르고 있어. 그런 것을 강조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처한 그 상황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해요. 그 바로 앞에 그런 장면을 보면서도 그것에 대해서는 인식하지 않고 너는 지금 왜 이런 상황에 있느냐? 죄를 받아서 그래. 재앙이야. 심판을 받는 거야. 그런데 내가 말하는 것을 보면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그리고 교만하고 그러니까 넌 틀렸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제가 이렇게 뭉뚱그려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더 이렇게 본문에 나와 있는 것들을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본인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엘리바스 자신에 대해서는 자신은 특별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십칠 절부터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그러니까 내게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겠다. 그러면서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알고 있는 아주 특별한 것이야. 그러니까 내 말을 들어. 그러면서 이것은 그 조상 때부터 내려온 그것을 남들은 잘 알지 못하는데 자신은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가운데 하는 말이 너는 악인이다. 고통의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그런 가운데 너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내용이 그냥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하면 그거예요. 너는 악인이다. 고통의 것을 증명한다. 그런 가운데 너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다. 라고 말하면서 악인들이 그 갖는 그 결과가 무엇이냐, 악인들에게 나타난 그 결과가 무엇이냐 하면서 이십육 절부터 이십 마지막까지, 어, 뭐 그 앞에 이십 절까지를 포함해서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 악인은 평생 고통 속에 산다. 그렇게 말하죠. 이십 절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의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수는 정해져 있음, 정해졌으므로. 그러니까 악인은 어떻다고요? 평생 고통 속에 산다. 그리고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러니까 항상 위협으로부터, 어, 피할 수가 없다. 도망 다닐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이십팔 절로 넘어가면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라. 그러니까 뭐예요? 어, 항상 천박한 곳에 거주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해요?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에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항상 굶주린다. 그러니까 악인의 결과 뭐냐? 굶주리고 천박한 곳에 거주하고 위협으로부터 도망다니고 항상 고통 속에 있다. 그러니까 이십구 절 보면 뭐예요? 이십구 절 이렇게 말하죠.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그러니까 재산을 모으지 못해. 그리고 삼십일 절을 보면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헛된 것을 쫓고 헛된 삶을 산다. 그러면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그런 자에게는 후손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예요? 그냥 저주에 가깝죠. 그러니까 악인의 삶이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욥이 악인이라는 거죠. 욥이 악인이라는 거죠. 근데 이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부분적으로 맞을 수 있어요. 부분적으로는. 그리고 진짜 악인에 대해서 말할 때는 어느 정도 맞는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그가 지금 아주 실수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욥을 죄인이라고 악인이라고 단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단정하고 그런 결과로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러니 욥에게 한마디로 회개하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인을 향해서 회개하란 말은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예? 세례 요한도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도 회개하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회개하란 말은 예수님의 말씀이나 세례 요한의 말과 같을 수 있어요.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그러죠. 근데 이 회개하란 말이 악인과 죄인에게 맞을 수 있지만 그는 이런 말을, 비슷한 말을 하지만 틀린 것이 뭐예요? 욥의 시작이 뭐냐면 그는 정직한 자다, 의로운 자라고 시작하는 그것을 그는 외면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오만한 것이죠. 남에 대해서 그냥 죄인으로 단정하는 것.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들도 사실은 어떤 사람이 조금 형편없이 보일 수 있잖아요. 하지만 쉽게 판단할 수 없는 부분이 뭐냐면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laughs> 나중된 자가 이렇게 바뀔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사실은 성경을 보세요. 성경에 대해서 보면 죄인에 대해서 죄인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강렬하게 주장해요. 죄인에 대해서 죄인이 되지 말라. 하지만 죄인의 모습을 아주 그렇게 디테일하고 노골적으로 지적하는 건 별로 없습니다. 예를 들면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잖아요. 그럼 범한 사건에 대해서 아, 다윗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밧세바를 범했다는 정도로 이야기하지, 그 다윗이 밧세바를 범할 때 그의 마음 상태가 이렇고 요렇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가 아주 그 지은 내면의 어떤 그런 죄들을 아주 디테일하게 풀어서 얘기하지 않아요.
뭐 다윗뿐만 아니라 모든 죄를 보면 죄가 나쁘다고 말하지 죄인이 겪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구체적으로 그를 분석하지 않아요. 왜 그래요? 분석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죄인이 돌아오는 것이 목적이지 죄인을 완전히 죄인으로 몰아쳐가지고 그를 정죄하고 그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목적은 돌아오는 곳에 있지 그를 그냥 심판하는 곳에 목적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 이 엘리바스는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사람을 완전히 덮어 씌우고 정죄하고 그리고 단정적이고 공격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회개하라고 말하니까 얼마나 그 말을 들은 욥은 상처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친구가 있으면요, 도움이 안 돼요. 도움이 안 돼요. 혹시 이런 친구가 주변에 있으세요? 그러면 아니라 아이고, 욥 같은 의인도 엘리바스 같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참 고생을 많이 했다. 그러니까 그 고생을 하는 욥은 그냥 친구들한테 당장 야 말도 하지 마 물러가 뭐 그렇게 말할 안 돼, 뭐 그렇게 비슷한 말은 하지만 그 정도까지 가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그 아픈 상처가 더 크겠어요. 지금 물리적으로도 아픈데 그런 말을 듣는 상태. 자, 그렇다면 이런 친구가 있다 그러면 스스로가 조정을 해야 되겠죠. 우리 스스로가. 하지만 또 반대로 이야기하면 내가 이런 친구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는가 라는 또 생각을 하면 굉장히 두려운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어떤 이론에 맞는, 또 이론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고 해서 그 말씀이 아무 때나 어디든지 통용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것이 그 말씀 자체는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 상대방을 잘못 집어서 그냥 그 사람을 완전히 그런 어려움에 빠지게 하는 것. 그래서 남들에게 말을 들었을 때 그 말을 듣고 잘 귀담아 듣고 같이 위로하고 격려하고 나도 죄인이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을 같이 쫓아갑시다 라는 말은 굉장히 좋은 말이죠. 하지만 내가 단정적으로 쉽게 너무 그렇게 해. 그렇게 해. 에? 어떤 사람 보고 기도 안 한다고 안 하는 것 같아도 기도해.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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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모해. 에? 그러잖아요. 저는 목사로서 이런 말을 제일 많이 들었어요. 옛날에. 목사님은 성령이 없는 것 같아요. 예? 목사님 성령 받으세요. 그래. <laughs> 저한테, 저한테 성령 받으래. 그래서 하도 무서워가지고 속으로, 아, 그래요? 어, 예, 알았습니다. 그러고 말죠. 하지만 본인이 볼 때는 제가 큰 소리로 기도하지 않는다고 성령 받지 못한 사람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기준은 그거예요. 얘기하면 성경을 잘 몰라. 근데도 늘 저한테 성령 받으라 그래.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알고 있는 성령은 뭐예요? 초자연적인 능력이나 힘 정도로 생각하는 거죠. 그 정도 성령이 아니잖아요. 성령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그것이 얼마나 오만한 얘기냐 말이죠. 근데 제가 들은 얘기하지만 제가 혹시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한 적은 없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나는 어떤 친구가 되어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남한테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을 함께 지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